네, 안녕하세요. 방정입니다. 오늘은 6월 28일 토요일입니다. 간만에 도서관에 왔습니다. 도서관에 오다 보니까 저 앞에 한일시멘트가 보이네요. 한일시멘트 보유하고 있는 회사라서 유난히 반갑게 보입니다. 도서관 나이가 조금 먹다 보니까 눈이 자꾸 나빠지니까 그래서 한동안은 이 젊은 친구들한테 부탁을 하고 도서관을 안 왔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 젊은 친구들이 또 이제 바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또 도서관을 간만에 찾았습니다. 도서관을 오면 즐거워요. 그죠? 즐겁고 재미있고 뭐 보고 자료 조사도 하고, 아직까지는 디지털보다는 아날로그 감성이 좋네요. 그래서 뭐 종이 책 넘기는 느낌도 좋고 그래서 뭐 즐겨 찾는데 노안이 심해지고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조금 소홀해지게 된 것 같습니다. 네, 어쨌든 오늘은 제가 도서관에 와서 여러 가지 시장 조사도 하고, 또 이제는 하반기죠. 하반기가 새롭게 시작되니까 그 하반기에 비추어서 뭔가를 또 해야 될 것 같아요. 준비 과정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조사할 것도 많고, 그래서 일단은 도서관으로 왔습니다. 뭐 우리가 이 주식을 하다 보면 그죠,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보면 그죠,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어찌 보면 책, 도서관 이런 것도 좀 재밌어요. 근데 편리함, 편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것은 잘 안 하게 되죠. 근데 한 번씩은 이런 식으로 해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지혜의 광장. 저 앞쪽으로는 많은 친구들이 보이는데 잠자는 친구들도 많습니다. 좀 그죠. 뭔가 공부라는 것도 할 수 있는 시기가 있다는 것을 젊었을 때는 왜 몰랐을까? 나이가 드니까 알 것 같아요. 일단은 부산 도서관 들어가면 이제 시끄러우니까 조용히 해야 되겠죠. 조용히 해야 되길래 조용히 해야 되거든요. 그런데 음료수를 하나 사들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잠깐 꺼내야 되겠습니다.